안녕하세요, 상현입니다. 오늘은 공일호님과 같이 그 더블 플레이를 해볼 건데요. 누가 먼저 죽는?
여긴 저가 만든 집입니다. 그리고 같이 찍고 있습니다.
야, 그런 말 하면
알았어, 이제부터.
어떡해. 자, 이제 시작!
활로 쏘는 건 아니겠지?
뭐?
활 없지 너?
활 없어. 아니, 공연 안 돼.
알았어. 이게 집 아니야.
없네.
어디 보자.
칼이
저기 쏘리.
칼이랑 도끼 있네.
긴장이 되구만. 내가 왜 사람이야?
어디야?
갑니다, 갑니다.
보기만 해봐.
아, 왜?
야, 선생님 뭐 그거랑
와, 안 돼! 아!
잘.
야, 3점 내기야. 야, 팀으로 바꿔.
그래, 어찌.
오빠 캠프에서 신나게 쏜다.
야, 잠깐만. 지금 시작 아니야?
나도 신경도 아니야. 나 떨어질게.
아니야, 떨어지지 마. 준비, 시작! 시작이야.
응.
아, 보면 복이 없어.
응. TP도 없음. 알지? 콜. 잠깐만, 잠깐만. 뭐지? 나
보기만 좋아? 야, 준비, 다시 시작.
그래.
준비, 시작. 야, 3점 내기야.
응. 내가 그쪽으로 가면 안 된다는
야, 그렇게 가면 안 돼. 야, 아니야.
이렇게?
그렇게 가면 안 돼. 야, 그거 반칙이야.
어? 난 어차피 여기 있어.
아니야, 거기로 가면.
뭐?
아니야, 그렇게 가기.
왜? 아니야! 아. 그래, 같이 간다. 다시.
자, 1대 2대 1.
왜 그래?
야, 그거 다시 오기를 위해서.
그래. 일단은 저 발광석 저거 금부터 부셔야지. 부셔야.
아, 그건 부시지 마, 그냥 가.
알았어.
누가 누가 만나 도끼로 싸워야지.
어서.
알았어. 빠꾸.
아. 야, 부시는 거 반칙. 어. 야. 오케이! 야, 이제 벌칙.
두 판 다, 두 판 다.
아니야.
한 번만.
안 돼.
제발.
알았어, 한 판.
아우.
야, 어차피 내가 이겨. 니가 이겨도 2대 3이야.
응.
야, 지금 시작.
알아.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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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잘 지내세요. 홍승현 아가씨. 안녕하세요. 박승현님. 안돼. 타임. 기다려봐.
타임 없어.
아, 그래, 그래, 어쭈. 너 그래? 아, 몰라. 큰일 났. 안돼, 안돼.
어디서?
어디서 유튜브 찍고 있어.
야, 그거 인기 없어. 야, 그거 인기 없다고.
아빠 너도 입었잖아.
야, 니는 인챈트.
그래, 알았어, 인정.
<laughs> 아, 내가 이겼다.
그래. 인정.
자, 여러분, 이걸로 했는데요. dropper만 깨줘.
뭐?
Dropper 못 깨네.
드로포라니. 나 너한테 TP 할게.
양, 양아!
아니야.
오. 자, 여러분, 이걸로 끝났는데요.
아,
한 번만, 아, 야.
알았어.
야, 니 가만히 있어.
응.
나 때리지 마. 아니, 때리지 말라고. 니 벌칙이야.
아, 네. 나야, 나 내 구두 다.
아니야. 야, 입어, 입어, 입어.
싫어.
아, 입어야 돼. 그게 벌칙이야. 내 것도 단계 벌칙.
아.
네, 벌칙입니다만. 아니, 야.
도끼로 때려버리기. 도끼 어차피 안 달아.
아니, 야.
몰라. 아야, 나 때려. 자, 조기부터 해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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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나 따라와. 아, 야. 너 나 따라오라고.
다 얘기해버리고.
자, 여기, 야, 너 이리 와.
싫어.
아, 이리 오라고.
아야, 나 빠지면 알았어. 기다려봐, 나. 왜?
야, 때리지 말고.
알았어.
내려와. 아니, 때리면서 내려오지 말라고.
이거 알겠어. 일단 TP 해봐.
아, 알겠어. 나 니한테 TP 할게. 아, 야.
알았어, 미안.
너, 여기에서 여기.
아야, 내가 하나, 둘, 셋 하면 때려, 알겠지?
하나,
야, 나 잠깐만. 나 용암에 있어, 용암. 아, 여기 용암, 여기, 여기.
여기야?
아니, 여기, 여기 두 명. 됐어, 여기. 홍신현, 내가.
여기? 미안.
TP, TP, TP.
TP 할게.
앞으로 가. 자, 하나, 둘, 셋 하면 해.
준비. 하나, 둘, 셋.
셋. Oh my God!
야, 내 죽을 때, 아니야! 야, 벗으면 안 돼. 벗으면 안 돼. 그게 벌칙이야.
Oh my.
오케이. 우리도 얼마나 따봤나. 많이 달고 있어. 오케이. 많이 달고 있어. 아, 야, 그런 거 없어. 너 가만히 그쪽에 있어야 돼.
당연히 나쁘다!
나쁜 자식 있어야 돼. 오케이, 죽지 마. 죽지 마라. 죽지 마. 안 돼! 예! 미스 코리아!
한 번 더 해주라.
아!
아니, 다 갈 때까지 해줘.
야, 이제 TP 했어?
갑옷 벗어, 벗어, 벗어.
벗어야지, 빨리. 야, 님 입어야지.
아니야, 나 승현이가 때려야 돼.
네.
네가 때려.
그래서,
근데 너가 안 해. 내가 팁해. 나 순간이동 됐어.
아, 자. 야, 너 갑옷 입어.
알았어. 야, 나 분노를 쳤던데. 야, 빨리 이동하자. 용암 지정으로. 야, 불사조의 토템도 끼고.
여기서?
이게 벌칙이야.
야, 먹지 말지게 꼭 놔줘야 돼.
응.
내가 원하는 거. 있는데? 어디 있어? 야, 하나 좀 살려.
먼저 띠띠. 어디야? 아, 그렇군요.
야, 공연 저기 있다, 저기. 아니.
이거.
여기였는데.
아, 나 어딘지 알아. 저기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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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 있다. 여기다, 여기.
아,
여기야. 여기,
이쪽이 아닌 것 같아.
이쪽으로 와. 이쪽으로 와.
네. 야, 오라 그만하.
네.